예, 성철 스님의 백일법문 중에는 오매일려, 숙면일려라는 말이 나와요. 그래서 참으로 아, 이해하기 어렵다. 그래도 성철 스님은 이건 내 말이 아니에요. <laughs> 백일법문을 하면서 쭉 성철 스님이 자기 말을 주장하고 싶어서 말을 하면서도 그 자기가 한 이야기가 아니고 다 경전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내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기 말의 권위를 경전에 뒷받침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오매일련이 뭐 어, 숙면일련이 어? 화두를 들고 오매일려가 돼야 된다. 그러니까 그 오매일려가 뭐, 뭐, 뭔 말인지도 잘 모르면서 우리 그 참선 공부하시는 분들, 야, 그 화두를 들고 공부하다가 잠들었을 때도 잠에서도 그 화두 공부를 해야 되나? 막 꿈에서도 자기가 화두 공부하는 게 나타나야 이게 올바른 공부입니까? 뭐 이러, 이러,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, 그, 여기 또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제 성철 스님이 오매일련이 뭐 숙면일련이라는 이야기가 내 말이 아니라는 것을 끌어들이고 많이 끌어당겨 놨는데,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혜종고. 대혜종고가 우리가 그 간화선의 창시자다 이러지 않습니까? 대혜종고의 원오 극근성사, 뭐 다른 거는 다 접어두고 이 대혜종고가, 또 대혜종고는 뭐 굉장히 일찍이 도를 닦았어요. 열일곱 살인가 그때 승려가 돼갖고 열아홉 살인가 문득 경전을 보다가 문득 깨쳤어요. 그래갖고는 전국적으로 막 큰 스님이라고는 다 찾아다녀 봤는데 큰 스님이 아니더라 이겁니다. 정말 깨친 분이 아니더라. 그래갖고 그 바로 위에 담당 문중 선상가 그분을 찾아갔더니만 어, 그분도 마찬가지로 음? 그대가, 그대의 공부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러면은 꿈속에서도 그대의 공부가 돼 있나? 네, 꿈속에도 돼 있습니다. 이래 됐어요. 그러면은 깊은 잠속에 빠졌을 때도 어, 그대의 공부가 되어 있나 하니까 그때서야 아유 그건 안 되는데요 이랬어요. 그래갖고 대혜종고가 여기서 이제 자기 스승님으로 모시고 이제 자기가 깨달음을 얻어야겠다 했는데, 오, 담당 선사께서 오십오 세가 막 입적해 버렸어요. 한번 그래갖고 대종거가 아이고 스승님께서 입적하면 내가 이제 누구를 의지해서 어, 큰 거룩이 되겠습니까? 어? 저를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야 큰 거룩으로 만들 것인가 하니까 원호 국근선사를 찾아가시오. 그래서 그래갖고 원호 국근선사를 찾아가서 이제 스승으로 모시고 이제 있었다. 그리고 또 물었다. 물으니까 쉬고 또 쉬어라. 쉬고 또 쉬어라. 응. 어떻게 하면 오매, 오매일녀가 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숙면일녀가 될 수 있습니까? 하고 물으니까 극구선사께서는 쉬고 또 쉬어라. 오매일녀가 되고 뭐, 어, 숙면일녀가 되고자 하는 그 자체가 망상이고 망념이다. 그 망상과 망념을 내려놓으면 된다. 내려만, 내려만 놓으면은 오매일녀가 저절로 되고 숙면일녀가 저절로 될 테니까 그 생각을 내려놓아라. 그랬어요. 음, 우리가 그랬잖아요. 도를, 참나를 찾고자 하면은, 찾고자 하면 없어요. 찾고자 하면 못 찾죠. 그 찾고자 하는 그 생각을 내려놓았을 때, 어느덧 자기 자신은 벌써 아마 부처가 돼 있어요. 중생은 항상 견성하지만은, 견성했지만은 견성한 줄을 모르고 살아요. 견성 안 한 게 아니야. 중생은 견성을 했지만 견성한 줄을 모르고 살고, 보살은 견성했음을 알면서도 중생으로 살아요. 그게, 그게 차이죠. 중생은 자기가 견성한 줄 모르고 중생으로 살고, 보살은 자기가 견성한 줄 알면서도 중생으로 살고 있어요. 여기에 차이가 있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쉬운 말로 하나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. 우리 그 석일봉 <clears throat> 그 백일법문을 지금 석일봉 스님께서 그 성철 스님의, 성철 스님의 백일법문을 지금 설해, 설하고 계시는데, 거기에 그 석일봉 스님이 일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해탈과 열반을 이야기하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. 아침에 신랑이 출근을 하면서 자기 그 부인하고 약간의 언쟁이 있었어요. 그래갖고 기분이 팍 상해갖고 회사로 들어왔어요. 그래 회사로 들어와서 점심때쯤 돼갖고 그 이 신랑이 생각해 보니까 뭐 그 참 아낙네가 뭐라 뭐라 하는데 그래 막 그 받아줬으면 되는데 남자가 돼갖고 속 좁게 또 뭐 마누라가 한마디 하는 걸 옳니 그러니 뭐 이런 걸 분별심을 일으킨 거에 대해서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. 그래갖고 아이고 이게 점심으로 가기 전에 얼른 전화를 해갖고 막 내가 미안하다 해야겠다 하고 전화기를 들락하는데 오 마누라 쪽에서 전화가 드르르 걸려왔어요. 그래갖고 얼른 음, 아이고 내 아침에 마누라한테 내가 참 어쩌는 소리를 해갖고 내가 미안하디 했어요. 하니까 마누라가 하는 말이 아이고 나도 그것 때문에 지금 그 마음이 늘상 신경이 쓰여갖고 나도 지금 아침에 출근하는 신랑한테 못할 소리를 한 것 같아서 미안하라, 미안하다는 말을 하려고 내가 지금 전화 걸었어요. 이래 됐어요. 그러니까 서로 간에 화해가 탁 됐어요. 응? 그러고 나서 그 손 전화 끊고 이 신랑은 밥 먹고 저녁에 퇴근해서, 해가 퇴근해갖고 집에 갈 때 아침에 마누라가 무슨 이야기 했는지는 생각도 없어요. 생각도 안 떠오르죠. 그리고 마누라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그 먼저 어 또 전화해갖고 미안하다는 말을 해봤더니 거기에 매이지 않았다. 그게 바로 뭡니까? 해탈이라. 그리고 마누라랑 아침에 싸웠다는 그 생각, 생각조차도 없어져 버렸으니 열반이라. 그게 해탈이라 열반이라. 누가 그래서 않습니까? 어, 실오라기 하나도 걸침이 없이 다, 다 벗었을 때는 어떻습니까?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다 벗었을 때는 어떻습니까? 하니까 선사가 뭐라 하겠습니까? 그 실오라기 하나도 남김없이 다 벗었다는 그 생각마저 내려놓아라. 그 생각마저 내려놓으면은 그게 해탈이요 열반이다. 아침에 부부싸움을 했지만은 그것이 전화 한 통으로 해소됨으로써 거기 그 생각에서 완전히 그 실오라기 같은 한 줄기 것도 없이 완전히 그 생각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아닙니까? 그게 바로 열반이요 해탈이다 이런 이야기. 오매 오매일려 숙면일려, 어떻게 하면은 오매일려 숙면일려가 될까 될까 하고 그 생각에 집착하면 어떻게 됩니까? 그거는 막 죽을 때까지 평생 어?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죠. 거기에 집착돼 버렸다. 그 생각을 내려놔 버리면 돼요. 내려놓으면은 내려놓으면은 어째요? 오매일려, 숙면일려가 저절로 돼버려요. 저절로. 저절로 됩니다. 그게 붙들리 있으면은 뭐 아승지겁이 지나가도 거기에서 벗어나지 못한다. 그래 이게 견성, 제가 이거 그 몇 번 지금 계속 견성에 대해서 지금 쭉 연달아 이야기하는데, 견성 상태는 어떤 상태냐? 무념, 무주, 무상. 무주, 무념, 무상. 상도 없고 무념, 생각도 없고 무주, 머무름도 없다. 무주, 무상, 무념이다. 혜능의 그 가르침이 그거지 않습니까? 너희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 때 거기에 너희 어, 본심이 어디 있는고, 어, 머무름 바 없이 마음을 내어라. 이생지심 뭐 어쩌고 저쩌고. 어? 이 깨달음에 관련해서 이 선하고 교학하고 이 너무 차이 납니다. 이 성철 스님은 지금 선, 자기 자신을 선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교학적으로 선을 교학적으로 지금 풀어주겠다. 지금 그 이야기로 그 생각으로 지금 백일 법문을 교학적으로 지금 풀고 있어요. 그 풀어놓은 것을 저는 또 그걸 주섬주섬 엑기스만 뽑아내 갖고 다시 선적으로 지금 제가 이 유튜브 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. 음, 설명이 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하여튼 저는 성철 스님이 선을 교적으로 풀어서 설명하고 있을 때 저는 성철 스님이 풀어놓은 그 보따리를 거기서 엑기스만 뽑아내 갖고 저는 다시 아, 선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, 이 선과 교의 차이는 뭐냐 했을 때 선, 이 깨달음 견성에 관해서 있지 않습니까? 그 교학은 뭡니까? 뭐, 그, 그, 하하, 그 뭐지? 뭐, 오십이 가지로 이렇게 계급으로 나누지 않습니까? 갑자기 생각이 안 나와. <laughs> 뭐, 그렇다 치고. 하여튼간에 그, 한 단계 한 단계 밟아서, 또는 뭐, 그 경전이나 어록이나 큰 스님의 말, 그 법문을 들어갖고 자신의 불지견을 갖춰서, 자신의 부처, 불지견이 부처의 지혜지 않습니까? 불지견, 볼지자의 견, 깨달을 견자, 부처의 그 지혜. 그것을 갖추어야만이 자신의 번뇌망상을 자각하고, 자각함으로써 깨달을 수 있다.
아, 십신, 십신, 십주, 십행, 십회향, 십지 이렇게 다섯 개. 그, 그것도 한 단계마다 또 열 가지가 있더만. 그리고 오십 개에다가 등각묘각 부처. 그 부처 되려고 하면 그 부처님도 뭐 그 연등각 부처를 만나갖고 거기서 뭐 음덕을 쌓고 죽고 살고 죽고 살고, 어떨 때는 내가 뭐 염소의 왕이 되기도 하고, 어떨 때는 어떤 자선을 하고 앉아 있는데 어떤 왕이 와갖고 지금 팔다리를 다 자르기도 하고, 또는 뭐 그 좋은 그 말, 그 앞기 기절이 너무 좋아갖고 뒷기절을 듣고 싶어갖고 자신의 몸을 던져갖고 뒷기절을 들었다는 둥, 닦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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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서 지금의 내가 부처가 되었다. 이게 교학적인 이야기입니다. 그러나 혜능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죠. 혜능은 내가 깨닫는데 찰나에 불과했다. 찰나에 불과. 이, 그 응무소주 이생지식 그 한마디 탁 듣는 순간에 깨버렸어요. 서산대사, 서산대사 길을 들렁들렁 가고 있는데 곡기억하고 낮당이 우는 소리에 탁 깨쳤어요. 어떤 스님은 이렇게 팔을 흔들고 다리 위를 걷는데 저기 그림자가 팔을 흔들고 있는 걸 딱 보고는 탁 깨쳤어요. 어떤 사람은 그, 그 뭡니까, 무덤, 그 묘지에 가서 그 청소해 주다가 깨진 기아짝을 하나 들고 탁 던졌는데 그게 대나무에 딱 하고 부딪히는 그 소리에 탁 깨쳤어요. 우리 그 물론 그 화두를 들고 공부는 하긴 했겠지만은 그 부산에 그, 그 전문에 그 종, 종정까지 하신 분, 그, 어이구, 저는 왜 이름을 대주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거 몰라요. 그분도, 그 아침에 예불 나가다가 돌뿌리에 톡 넘어져 갖고 탁 일어서는 순간에 탁 깨쳤어요. 그러니까 이 교와 선의 차이는 엄청납니다. 그래서 내가 깨쳐야겠다 이런 생각을 딱 가졌을 때, 그러면 우리 수행자님들은 어느 쪽을 따르, 따르겠습니까? 어, 교학적으로 닦고 닦고 쓸고 닦고 해서 깨치겠습니까? 아니면은 찰나에 깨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음, 선택의 문제는 자기한테 있죠. 그 태양이 있는데 태양이 쑥 나옴으로써 권해진다 합니다. 그렇게도 되고, 태양을 둘러싸고 있는 구름을 싹 걷어내니까 태양이 그냥 드러나더라. 상차상조 아닙니까?
상차상자입니다. 그래서 그 이 보통 보면은 이 경전이를 공부하시는 분들 누가 내가 견성, 아, 견성했어 이러면은 안 믿거든요. 왜 안 믿나 하면 이 머릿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? 교학이 들어가 있어요. 닦고 쓸고 닦고 쓸고 해갖고 어? 부처님처럼 전생전생 닦고 쓸고 해서 그래갖고 어, 부처가 되는 거지. 어찌 니 같은 미천한 놈이 견성을 할 수 있단 말이고. 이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은 견성하는 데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. 그 생각을 버려야 됩니다. 그 생각을 버리고 그 또 이 하나 더 붙어서 이야기하면 교학적으로 견성하려면은 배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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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해갖고 부처님의 불지견을 가져야 깨칠 수 있다. 선에서는 그래 안 하죠. 선에서는 내리고 내리고 쉬고 쉬고 쫙 다 쉬어라. 오직 쉬어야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. 이렇게 했어요. 한번 한마디만 더 하면 돼요. 어느 이제 제자가 와서 스승님, 제가 드디어 깨쳤습니다. 그래, 깨쳤다는 게 뭘 말하는 건고 하니까 예, 다, 다 알고 보니 공입니다. 공입니다. 그래? 하고는 주정자로 그 제자의 머리를 한번 탁 때리니까 아야! 이랬어요. 아니 다 공이라 그랬는데 아야 하는 놈은 어디서 나왔는고? 이렇게 말했어요. 응? 아까 이야기한 거 똑같죠. 어? 실오라기 하나 어? 걸치지 않고 다 놓았습니다. 어? 다 놓았습니다. 어? 그러면 그 다 놓았다는 그 생각도 놔라 이거라. 조주선사도 그렇잖아요. 어떤 사람이 막 그 조주선사를 만나러 와, 옛날에는 큰 스님을 이렇게 만나러 갈 때 선물을 사들고 가는 게 예의였는 거죠. 그리고 그 스님이 너무 급하게 오다 보니까 선물 구할 데가 없어서 그냥 조주선사 와서 아이고 내 너무 급하게 오다 보니까 선물을 못 구해 왔습니다. 그러니까 괜찮네. 그만 내려놓으세요. 어? 오늘 선물도 없는데 뭘 내려놓노? 내려놓을 게 없는데요. 하니까 그래? 그러면 가지고 가시오. 어, 그 가지고 가시오. 그 한마디에 탁 깨쳤다. 그래, 깨달음이라 견성 있는 건 한마디에 탁 깨치지. 쓸고 닦고 뭐 그래갖고 그래갖고 아승지겁을 어, 쓸고 닦고 해갖고 깨닫는다. 또 견성한다. 이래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로 천년만년 가도 깨닫기 어렵고 그 혜능선사처럼 찰나에 깨칠 수 있다는 그 생각을 갖고 있다면은 지금 저 유튜브를 듣는 이 순간에 탁 깨칠 수도 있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